자, 또 합시다. 자, 해봅시다.
왜 안 나와?
네, 좀 진도 좀 나갈게요. 자, 잠깐만 여기. 아, 여기서 자, 요 책 가져가세요. 오늘 숙제 낼 겁니다.
그냥 뭐
자, 외심은 다 해오시고요. 잠깐 볼게요. 내신 문제 조용 조용. 내신 문제 있잖아. 내신 문제 내가 대표 문제 하나씩 풀어줄 테니까 어디까지 풀어오시냐면요. 잠깐 볼게요. 야, 너의 사십 페이지까지 할 수 있겠니? 왕 봐봐. 사십 페이지까지 할 수 있겠니?
아니요?
어디서부터요?
아니요.
사십 페이지까지 안 하면 그러면 저렇게 할게요. 아, 좋아 좋아.
일, 이, 삼, 사,
유형 십 번까지는 가능하겠죠? 유형 십 번까지.
몇 쪽부터 사십 쪽까지요?
얼마 안 돼. 내심 외심 다 하는 거야. 내심 외심 다 하는 거야.
삼십팔
너무 많아요.
아니야. 어디까지 유형 십 번까지야. 유형 십 번까지.
너무 많아.
연문 대대도 안 와. 자, 어디냐면 유형 십 번까지니까 어디냐면 이거예요.
그냥
백팔십이 번까지 하는 거야. 백팔십이 번까지 해오세요. 야, 백팔십이 번까지 해오는데 이거 해오셔야 됩니다, 진짜.
두 장 하고 세 문제.
이거 안 해오시면 있잖아요. 이거 잠깐만, 이거 안 해오시면 그냥 진짜 토요일날 부릅니다. 자, 숙제, 숙제 하러 부를 거예요.
진짜.
자, 지금 외심 문제는 어느 정도 좀 보, 보, 보니까 놔두고, 자, 그럼 지금부터 내가 내심 설명할게요. 내심 설명할게요. 자, 봅시다. 백육십 번 보세요. 백육십 번 보세요. 백육십 번. 백육십 번 보세요. 백육십 번. 백육십 번의 문제 풀기 위해서 표시해놔. 아이이, 아이디, 아이에프 갖다 표시해놔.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죠? 이거 이렇게 표시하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표시를 시작합니다. 그렇다면 저봐 관용아, 에이디랑 에이에프 같죠? 백육십 번 봐봐. 백육십 번 일 번. 에이디랑 A, 백육십 번에 일 번. 백육십 번 일 번. 에이디랑 에이에프 같죠? 왜냐면 잘 봐. 거기 왼쪽 에이아이디, 에이아이에프 합동이죠? 에이디랑 에이에프 같습니다. 일 번 맞고요. 선배님, 에이아이랑 씨아이랑 같냐? 다르죠? 이거 아닙니다. 같은 거는 거야. 이거 세 같은 거야. 안쪽 세 같은 거죠. 이거 같은 겁니다. 삼 번 비아이이 어딘지 알아? 비아이랑 씨아이 같냐? 아니야. 더 달라. 사 번 아이에이에프, 아이에이에프랑 아이씨에프 달라. 그 다음 오 번 아이비디, 아이비디랑 아이비이 이게 맞죠? 오 번인 거는 어떻게 한 거야? 얘랑 얘랑 합동이냐고 물어보는 거잖아. 그죠? 이거 합동이죠? 합동입니다. 그래서 백육십 번에 일 번하고 오 번입니다. 일 번하고 오 번이에요. 일 번하고 오 번입니다. 백육십사 번 보시죠. 백육십사 번. 백육십사 번 볼게. 자, 보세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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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됐습니다. 여기가 A, B, C고요. 자, 이렇게 쪼개어서 여기 얼마냐?
여기가 팔십, 여기가 x 이십칠입니다. 이십칠 됐죠? 자, 하나씩 합시다. 봐봐. 봐봐. 백육십사 번입니다. 과정 어떻게 한다? 쪼개. 쪼개. 백육십사 번 A랑 I 연결해. 아, 연결하라고. 어디 한지 알아?
백육십일 번.
아, 진짜. 백육십사 번 하고 있잖아. 백육십사 번. 자, 봅시다. 이거, 이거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. 뭐냐면은, 저기, 내가 이거 숙제를 해주기 전에 대표 문제 좀 설명해 주려고 한다는 거예요. 자, 반쪽에 여기 얼마야? 내심은 어떻게? 각 반쪽에서 하는 거죠. 각 반쪽에서 하는 거죠. 이거 사십이란 말이야. 사십. 이것도 사십이야. 자, 두 개씩 더하면 백팔십. 하나씩 더하면 얼마다? 두 개씩 더하면 백팔십. 한 개씩 더하면 얼마다? 구십이죠. x 더하기 사십 더하기 이십칠이 얼마다? 구십 되어서 x 더하기 육십칠이 구십 되었고 x는 얼마다? 이십삼 도 되는 겁니다. 됐어요? 자, 백육십칠 번 보세요. 백육십칠 번. 백육십칠 번 봅시다. 백육십칠 번. 백육십칠 번입니다. 백육십칠 번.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어갖고 요거 이십오고요. 요거 삼십이고요. 삼십이고 얘를 구하랍니다. 얘를 얘를 구하랍니다. 얘를 구하래. 자, 한번 해봅시다. 자, 얘 신경 끄시고요. 봐봐. 얘 신경 요거 요거 갖고 하라는데 신경 끄시고요. 두 개씩 더하면 백팔십 도. 하나씩 더하면 얼마다? 구십 도죠. 요게 얼마인지 구합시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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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인지 구합시다. 요거 얼마냐? x라고 할게요. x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삼십이 얼마다? 구십 되어서 x 더하기 오십오가 구십 되고 x는 얼마예요? 삼십오 도입니다. 삼십오 도예요. 자, 좀 적어놓으세요. 그렇다면 어디가 삼십오 도야? 여기가 삼십오 도고 이만큼도 삼십오 도야. 이만큼도 얼마다? 삼십오 도입니다. 삼십오 도입니다. 하잖아, 이거 몇 도냐? 그, 그쵸.
삼십.
여기 하면 요 직각삼각형입니다. 직각삼각형입니다. 직각삼각형. 직각삼각형입니다. 요거 당연히 각을 반쪽에 했으니까 여기 삼십이야. 통으로 여기 육십이다. 그렇다면 여기 얼마나 여기 여기 얼마 여기 요거 요거 얼마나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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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육십이야. 여기 얼마나 여기 삼십이죠. 이만큼 삼십오 도고 이만큼 삼십 도니까 얼마 차이 난다? 오 도 차이 나는 겁니다. 이거.
복잡하게 보이지만 그렇게 막상 해보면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. 자, 백육십구 번 해볼게요. 백육십구 번. 백육십구 번. 오른쪽 그림에서 I는 에이비씨의 내심입니다. 내부원의 중심입니다. 자, 좀 그려봅시다. 봐봐. A, B, C 이렇게 돼 있죠? A, B, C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각 반쪽에서 내려옵니다. 각 반쪽에서 올라가고요. 각 반쪽에서 옵니다. 여기가 백십 도래, 백십 도래, 백십 도래. 그렇다면, 자, 그 다음에 나서 요게 얼마냐, 요게. 자, 다시 한번 해봅시다. 구십 더하기 이 각의 절반이 백십 도죠? 자, 외심 어떻게 한다? 두 배죠? 내심 어떻게 나가? 구십 더하기 절반이죠? 선영아, 요거 얼마야? 위에 거 얼마야? 아래가 X야, 위에 거 얼마야? 그렇죠? X죠? 왜? 내심 각을 반쪽에서 오는 거니까 여기도 X야. 표시해놓으세요. 여기 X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나 나왔냐? 여기도 X고 X야. 구십 더하기 절반! X가 백십 도입니다. 그래서 X를 뭐다? 이십 도 이렇게 하겠죠. 구십 더하기 절반입니다. 구십 더하기 절반. 괜찮아? 이렇게. 우선 여기까지만 할 테니까 숙제는 거기까지만 해보세요. 거기까지만 해볼 테니까 숙제 얼마 안 했으니까 해봅시다. 이거, 이거 숙제 안 해본 사람 무조건 내가 남기거나 아니면은 톨라 부릅니다. 자, 백칠십삼 번까지 좀 줄여놨어. 백칠십삼 번까지야. 자, 지금 있잖아. 남아있는 거 외심이라든가 내심 남아있는 거 풀으세요. 외심하고 내심 남아있는 거 풀으세요, 지금. 해봐. 우리 좀 하세요. 선영이 공 풀고 있어.
어, 백오십삼 번.
응? 백오십삼 번?
선생님, 삼십삼 조까지 풀었는데 그 뒤에 풀어요.
응? 아니요, 삼십, 어디까지 숙제냐? 삼십육 조까지 숙제라고 했잖아. 삼십육 조. 삼십육 조까지 숙제라고 했어요. 백칠십삼 번까지. 모르는 거 계속 질문하세요. 오늘 방학도 했고 이번 주에 방학도 했고 그래서 아마 좀 붕 뜬 것 같아서 숙제 좀 조금 내주는 거예요.
백오십이, 백오십이 번.
몇 번? 백오십 번입니다. 잘 봐. 가게랑 각기 잘 질문 잘했어요. 자, 봅시다. 이렇게 돼 있죠? 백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했습니다. 그죠? 여기 오입니다. 오. 여기 A, B, C 됐죠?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가 오. 그렇다면 자, 봐. 항상 외심 나올 때 여기 사십 도고 여기 이십오 도래. 자, 거, 거. 점선으로 거나 이렇게. 거. 그러면서 너 무조건 뭐 해야 되냐 봐. 이거 해야 돼. 이거. 이거 해놔. 됐죠? 이거 그거 해놔 빨리. 그럼 잘 봐. 요거 이등변이니까 요거 사십이지. 이거 사십이죠? 요거 이십오니까 요거 이십오죠? 됐죠? 그치? 야, 아직 몇 도 남았어? 잘 봐. 두 개씩 더하면, 두 개씩 더하면, 두 번씩 더하면 백팔십 도. 잘 들으세요. 두 번씩 더하면 백팔십 도고, 한 번씩 더하면 얼마야? 구십 도죠?
네.
그치? 그래서 x 더하기 육십오가 구십이라서 x는 얼마다? 요거 이십오 도야. 이십오 도야. 자, 여기도 이십오 도야. 이십오 도, 요것도 이십오 도 이렇게 되었다. 그럼 A가 몇 도야? 육십오죠.
네.
B가 몇 도야? 오십 도. 이렇게 되겠죠.
아,
자, 무조건 있잖아. 외심 나오잖아. 오에이, 오비, 오씨 연결해놓고 시작하라고. 그거 안 써먹을 수도 있어. 하지만 연결해놔. 그럼 너 자신감 확 생겨. 자, 오에이, 오비, 오씨 갖다 표시해놓고 문제 풀기 시작하는 거야. 바깥쪽 두 개 이등변, 이등변, 이등변 이렇게. 괜찮아? 몇 번? 질문?
아니요?
됐니? 응.
선생님 백오십팔 번 모르겠어요.
백오십팔, 알았어. 백오십팔. 자, 잘 봐. 음. 백오십팔 번 보자. 백오십팔 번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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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, 자, 여기가 여기가 A, B, C고 여기 O입니다. O고 여기가 X래요. 그다음 문제 잘 봐봐. 비에이씨란 각이 어디야? 여기죠?
네.
비에이씨 각 B, 그 다음에 얼마다? 에이씨비. 이거잖아, 이거.
네.
요거 비율이 얼마다? 이 대 비에이씨, 이 대 삼 대 사.
삼, 사,
이 대 삼 대 사, 몇 대 몇 대 몇 삼 대가 어떻게 하라겠어? 이 엑스, 삼 엑스, 사 엑스 이렇게 하라겠죠? X 붙여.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사 엑스가 몇 도?
백팔십,
그치, 백팔십이야. 다 더하면 구 엑스잖아. 구 엑스가 백팔십이기 때문에 X 이십 도야. 이십 도니까 여기 얼마다? 여기 얼마야? 삼 엑스가 육십 도죠? 몇 배?
두, 아,
그 두 배! 백이십 도 이렇게. 여기 삼 엑스니까 육십, 여기 사 엑스니까 얼마다? 팔십, 여기 이 엑스니까 얼마다? 사십 이렇게 되겠죠? 얘 두 배! 이등변 두 배 이렇게 풀라 했잖아. 후. 어. 봐, 여기가 이, 이 대 삼 대 사라 했지. 그럼 이 몇 대 몇 대 몇 할 때 x 붙이라 했잖아. 요거 이 엑스, 요거 얼마다? 삼 엑스, 요거 사 엑스야. 세 개 다 하면 백팔십 도죠. x가 이십 도였네? x가 이십 도니까 이거 얼마다? 육십 도죠.
음.
요건 몇 배? 두 배.
아, 선생님, 저 부채꼴 넓이 구하는 법을 까먹었어요.
백이십. 어?
<clears throat> 자, 봅시다. 뭐 그럴 수 있어. 자,
나 놀려는 꺼놨어.
여기다 쳐.
네.
여기가 삼십. 자, 잘 봐. 이거, 이거, 이거 표시해놔야죠, 그죠?
네.
무조건 오에이, 오비, 오씨 갖다 표시해놓고, 여기 삼십 도야. 당연히 이것도 삼십 도죠? 그죠? 이거 사십 도야. 당연히 이것도 사십 도입니다. 칠십 도. 여기 얼마다? 백사십 도 되겠죠? 맞죠? 부채꼴 구하려면 요 각, 각을 알아야죠. 각이 뭐다? 중심각이라고 부릅니다. 자, 부채꼴 넓이 어떻게 구하냐? 원넓이가 뭐야? 파이 알 제곱이죠?
네.
원넓이 파이 알 제곱, 알이 얼마야? 육이잖아, 그죠?
네.
그럼 알 제곱, 육의 제곱이라는 거예요. 즉 삼십육 파이가 이거 원 전체야. 그 중에 삼백육십 도 중에 몇 도를 쪼갰니? 이렇게 되겠죠.
어.
잘 봐봐. 자, 반 쪼갰어. 그럼 삼백육십 분의 백팔십이 분의 일이 곱해지는 거고, 이거 얼마야? 삼백육십 분의 구십사 분의 일 되는 거고, 이게 뭐야? 자, 부채꼴 넓이 어떻게 구하냐? 원더, 부채꼴 넓이 어떻게 구하냐면 잘 봐. 요거, 요각을 알아야만 구해. 아니, 못 구해. 자, 원넓이 얼마다? 여기 예를 들어서 십이야. 여기가 예를 들어서 팔십 도야. 파이 알 제곱 백 파이가 뭐야? 원인데 그 중에서 우리는 삼백육십 도 중에서 이것만 팔십 도만 필요해요. 이렇게 푼다는 거죠. 원넓이죠? 파이 알 제곱. 반지름 육이잖아. 삼십 파이가 원이야. 그 중에서 우리는 뭐다? 삼백육십 도 중에 백사십 도만 필요해요. 이렇게 푼다는 거죠. 얼마야, 그래서? 얼마야?
십사.
그게 십사죠, 십사. 전화 몇 시야? 삼십구 분이네? 아니, 너무 조금 숙제가.
많은데.
뭐 많아, 많기는. 백칠십삼 번까지인데.
나 많은데?
백칠십삼 번까지라고.
백칠십삼 번까지요? 왜 이렇게 적어요?
어. 좀 줄였다 그랬잖아.
아,
왜냐면 백칠십사 번 거긴 되게 쉬워.
음.
숙제 조금 내렸으니까 꼭 다 해오세요. 이만큼 남겨둔 이유가 다음번에 바로 그 다음 단원의 평행사변형이에요. 넘어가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복습 좀 시키려고 다음번에 이거 좀 수업하다 넘어가려고 이거 좀 남겨놨어요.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요. 아우, 평행사변 되면 직사각형, 직사각형 다음에 마름모, 마름 다음에 정사각형,
아니, 그냥 게 싫어.
그 다음에 닮음이에요. 아우, 됐어? 또 질문할 거 없니? 아직 뭐 이해 안 된 거 있어요?
왜 백사십이에요?
어?
왜 백사십이에요? 칠십에서.
잘 봐.
아,
여기 있다 쳐봐. 그 외심이죠?
네.
이, 맞지? 삼십, 삼십 맞지? 사십, 사십 맞지?
아, 아.
얘의 두 배. 외심은 이등변 두 배 이렇게 푼다 했잖아요. 백사십 도잖아.
네.
이거 칠십 도의 두 배. 봐보세요. 여러분 이건 잠깐 수학부터 났습니다. 잠깐 볼게요. 자, 봅시다. 민서야, 여기, 여기가 오십 도. 여기 몇 도? 백 도죠? 여기가 구십 도. 이거 몇 도? 백팔십 도야. 그래서 맞죠? 백팔십 도야. 하나 물어봅시다. 근데 그 다음에 뭐냐면은, 자, 여기가 백 도입니다. 백 도예요. 자, 외심 여기 있겠죠? 어디가 두 배인 이백 도일까? 잘 봐. 이렇게 연결했어. 그죠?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이렇게. 어디가 이백 도일까? 이쪽이 이백 도입니다. 이쪽이 이백 도입니다. 이쪽 이백 도예요. 봐봐. 여기가 오십 도면 서로 마주보는 게 아니라 건너뛰었죠? 서로 마주보지 않습니다. 여기가 오십이면 여기가 백 도고, 여기가 구십이면 이쪽이 백팔십 도고, 여기가 백 도면 이쪽이 이백 도 되는 겁니다. 이쪽이 이백 도 되는 거예요. 외심은 예각 삼각형일 땐 삼각형 안쪽에 있어. 직각 삼각형일 때 여기 있어. 둔각 삼각형일 때 바깥쪽에 있단 말이야. 여기가 이백 도 되는 겁니다. 두 배. 그 두 배 되는 건 안 변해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자.
뭐 육십 단어 보는 거 아니었나요?
사십사.
다시 단어지.
아싸.
어제 거 빠져.
어제 건데 이거.